저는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맡기고 이렇게 배급을 하, 그러니까 이게 배급사에 넘겨서 작업을 하는 게 이렇게 저랑 성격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애시당초 뭘 해도 다 새로, 새로 다 제 자가 발전을 하도 많이 하다 또 그런 습관이 들은 것 같기도 하고, 그리고 또 한편에서는 그냥 그러니까 배급까지 끝나고 나의 영화 한 편이 끝나는 거예요. 그냥 단순하게 생각을 하면 극장에서 사람을 보는 것까지. 근데 제작에서 끝나는 건 마치 제가 일을 덜 하고 이렇게 나온 것 같은, <laughs> 아니면 화장실에서 안 닦고 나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그래서 그리고 처음이고 내가 이- 이것들을 실험하고 도전하는 것들이 내가 앞으로 영화 인생을 살아가는데 큰 경험이 되고 이걸 통해서 더 좋은 작품들을 할 수 있겠다라는 믿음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아, 좀 힘들고 좀 황당한 방법이지만 그래도 전 여기에서 굉장히 많은 비전을 느꼈습니다. 일단은 배급사에서 맡아서 이렇게 위임해서 해주실 때는 제, 제가 이, 이것들을 통해서 얘기하고 싶은 것들 뭐 그런 것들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렇게 모여서 하고 하면 저희가 뚜닥뚜닥 해가면서 정말 볼거숭이를 홍보 마케팅할 때도 얘기하고 싶은 바들이 있는 거고, 아무래도 또 이걸 이 년 동안 만들면서 쌓여온 그 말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? 예, 그것들을 이렇게 좀 더 자연스럽게 홍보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 depth가 있는 홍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이제 프로분들이 해주시는 건 더 훌륭한 작업인데 이, 이렇게 하는 것도 아주 독립적인 이런 이상한 배급 방식도 재밌는 방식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, 어려운 점이.
어려운 점이요. 일단 인프라도 없고 듣보잡인데 <laughs> 이렇게 하려고 그러니까 굉장히 낯설고 이렇게 그런 얘기도 많이, 많이 하고 왜 배급사에 안 하고 하냐고, 감독이 영화만 잘하면 되지. 근데 그런 말을 들을 때는 속도 좀 상할 때도 많고, 근데 그래도 하는 거죠, 참고. 그리고 제가 이렇게 배급까지 이제 영화 제작부터 배급까지 이렇게 지금 같이 결치면서 느끼는 건데, 마치 물고기가 무, 물 위를 몰랐듯이 제작만 하면서는 배, 배급이 상영되고 하는 그 무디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몰랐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경험을 통해서 내가 다음 작업을 할 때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고, 그러니까 그 영화들을 고민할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